수영 선수들 하는 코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만 이제 봐서는 이 원인이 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코 모양 자체가 이렇게 뚱뚱하게 나오게 돼요. 자, 안녕하세요. 피에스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제 찝힌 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재수술 오시는 분들이 좀 많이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많고요. 원래 생긴 것도 이제 수술을 안 하셨던 분들도 여기가 이렇게 이쪽이 조금 찝혀 보인다 해서 찝힌 코로처럼 생기신 분도 계신데, 거의 대부분은 재수술 케이스에서 쉽게 말하면 코끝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양쪽이 이렇게 움푹 들어가 보여서 수영 선수들 하는 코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렇게 좀 찝혀 보이는 느낌이 생긴다 해서 그걸 찝힌 코라고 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일단은 사실 이게 겉모습만 보고는 그 원인이 왜 생겼는지는 판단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단 수술 들어가 봐야지 우리가 어느 쪽 연골 쪽이 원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피부 쪽이 원인이 될 수 있는데, 보통은 이제 우리 제가 이제 재수술을 들어가 보면은 첫 번째는 여기 연골을 너무 과도하게 묶은 경우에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보다는 첫 수술에서 복코 교정을 너무 과도하게 하다 보면은 이쪽에 있는 뭐 지방이라든지 스마스층을 너무 많이 제거를 해서 이쪽에 쉽게 말해서 상처가 나면서 탁 이렇게 흉터가 잡혀 보이는 그런 흉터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세 번째로는 너무 코가 작은데 과도하게 많이 높여서 어떤 느낌이냐면 코를 이렇게 올려서 익스텐션, 이제 연장술을 해준 다음에 위에 팁을 쌓아주게 되는데, 너무 팁을 과도하게 쌓아도 이런 찝힌 느낌이 드는 그런 팁의 세 가지 정도 타입이 있었다고 저는 기억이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리를 하면 첫 번째는 복코 교정을 너무 과도하게 하면서 연골을 과도하게 묶은 경우 발생할 수 있고, 두 번째는 마찬가지로 여기 피부 밑에 있는 지방층이라든지 스마스층을 너무 많이 과도하게 제거가 생긴 경우, 세 번째는 코에 비해서 onlay 위에 쌓아준 연골을 너무 많이 쌓아가지고 이렇게 좀 찝혀 보이는 이런 세 가지가 원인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찝힌 코는요, 생각보다 교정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단은 이제 원칙 자체는 이 찝힌 코 부분 자체를 박리를 다 해주는 게 원칙이고요. 연골을 너무 과도하게 묶은 경우는 우리가 당연히 연골을 조금 덜 묶은 거를 풀어주면 해결되지 않느냐 하는데, 연골을 이렇게 과도하게 묶으면 살 자체도 이렇게 움푹 들어간 양상이 나오기 때문에 보통은 이거를 박리를 해서 저절로 해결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거의 대부분은 여기가 계속 시간이 지나도, 그러니까 제가 재수술을 해도 박리를 해서 다시 pressure를 안 주고 수술해도 시간 지나서 또 이렇게 찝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마 찝힌 코로 재수술 상담 다녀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건데, 거의 대부분 뭐 이게 찝힌 코가 딱 쾌적하게 해결이 됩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원장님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이유 자체가 이게 겉으로만 이제 봐서는 이 원인이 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중에 그나마 마지막 케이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익스텐션을 별로 안 하고 팁을 너무 많이 쌓은 경우는 요거는 그나마 우리가 해결이 그대로 좀 잘 되는 편인 것 같고, 이제 찝힌코가 발생하는 위치 자체가 보시면 이쪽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가 이렇게 움푹 들어가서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를 이제 박리를 해서 이제 찝힌 거를 풀었어요. 그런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 찝힌 느낌 자체가 있으면은 여기에 뭘 이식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첫 번째는 이쪽은 이식하는 진피라든지 연골이 잘 생착이 안 되는 부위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 베이스 자체가 뭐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래쪽인 그 바로 콧구멍 안쪽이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생, 뭐 제가 진피 이식을 해봐도 생각보다 생착이 잘 안 돼서 다시 이렇게 들어가는 케이스가 많고, 그 다음에 이거 자체를 해결한다고 해서 귀연골이라든지 다른 두꺼운 연골을 이식하게 되면 코 모양 자체가 이렇게 뚱뚱하게 나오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찝힌 코는 아마 상담 돌아다녀 보시면은 긍정적으로 얘기해 주시는 원장님들이 그렇게 없기도 하고, 저도 그렇게까지 막 이거 찝힌코 무조건 해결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정도는 설명을 안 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사실 들어가서 보기 전까지는 찝힌 코를 이게 꼭 해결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케이스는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확신을 주기 좀 어려운 그런 케이스가 좀 있긴 합니다. 네. 원인에 따라서 좀 적당하게 우리가 이제 뭐 파악하면 될 것 같은데요. 연골을 너무 과도하게 묶거나 그다음에 복, 그 지방을 너무 과도하게 제거하는 거는 흔히 말해서 복코에서 우리가 너무 과도하게 코를 뾰족하고 얄쌍하게 하려는 욕심 때문에 조금 그런 느낌이 드는 거라서 어느 정도는 그런 부분을 조금 배제하면서 수술을 해야 될 것 같고, 팁을 너무 많이 쌓아가지고 하는 경우는 일단 익스텐션을 조금 좀 더 해가지고 팁을 최대한 적게 해주는 그런 방법으로 수술을 하면은 예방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말자. 그 다음에 익스텐션을 좀 해가지고 높이를 좀 찾아주는 그런 수술 방법이 찝힌 코를 조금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찝힌 코라는 건 백 퍼센트 해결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의 대부분은 근데 박리만 해서 해결되는 부분도 있긴 한데 그 이상을 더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없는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도 일단은 그 박리를 하고 뭐 안에 진피이식을 한다든지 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그래도 지금보다는 좀 덜 찝힌 모양으로는 할 수 있을 테니까는 그렇게 좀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찝힌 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기 관련해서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다음에 충분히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